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표고버섯을 한번 보기 위해서 산으로 또 한참 올라왔어요. 아, 이곳에서 과연 또 이 먹도라지에게 표고가 보여줄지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런 나무 쓰러진 데 있죠? 저런 곳에 표고가 붙어 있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예전에 제가 표고를 좀 땄던 곳입니다. 그래서 다시 와 봤는데 과연 있을지 아, 열심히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럼 먹도라지 출발! 자, 오늘 처음으로 보는 표고 봤습니다. 봤어. 여기요. 이거 보십시오. 여기요. 요것이 표고입니다. 아, 이쁘죠? 이야, 하나만 따보겠습니다. 벌써 근데 이거 갉아 먹었네요. 벌레가. 정말 깨끗합니다. 아, 좋다. 예쁘다. 으, 향을, 아, 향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상태가 최상급입니다. 아, 근데 이쪽은 좀 덜 말랐는데요. 여기는 비가 와서. 자, 이거 보세요. 아, 너무나 예쁘죠? 자, 자연산 표고 여기도 있고, 자, 여기로 이렇게 예쁘게 붙어 있어요. 와, 예쁘죠? 자, 요거를 먹도라지가 오늘은 요거를 따러 왔습니다. 표고버섯. 이야, 정말 이쁘다. 최상, 최상입니다. 최상. 이거 보십시오, 여기. 자, 오, 여기도 이렇게요. 굉장히 좋죠? 상품입니다. 최상품. 이야, 이쁘다, 이뻐. 자, 요거를 제가 좀 채취를 하겠습니다. 아, 너무나 깨끗해. 너무나. 그죠? 이야, 정말 깨끗하다. 제가 요거를 채취를 해서 한 번에 또 보여드릴게요. 음, 참, 이게 엊그제, 그저께 여기 비가 좀 왔었어요. 비가. 그래서 완전히 건조는 안 됐습니다. 근데 저쪽 높은 곳으로 가면 완전히 건조된 표고들이 좀 보일 것 같아요. 그죠? 좋죠, 표고? 최상품이에요, 최상품. 아, 어쩌면 이렇게 이쁘지?
자, 오늘 이거 처음 보는 거니까 제가 조금만 채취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여기서 좀 제가 요 까만 것들 좀 다듬어 갈 거예요. 그래야 좀 집에 가서 좀 수월해요. 집에 가서 또 다듬으려면 굉장히 또 손이 많이 갑니다. 자, 표고버섯. 너무나 예쁜 표고버섯입니다. 와, 진짜 크다. 우, 탱탱 너무나 잘 말랐어요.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보시죠. 이야, 이게 정말 자연산 표고죠? 이렇게 좋은 거 저 위에도 계속 있죠? 이야, 왓소리만 나옵니다. 왓소리만. 너무나도 예쁜 표고. 우, 끝내준다. 저 밑에도, 저 밑에도요. 저기 여기. 와, 아주 최상이네, 최상. 최상품. 그죠? 저거 보시죠, 저거. 얼마나 예뻐요. 표고버섯. 자연산 표고입니다. 자연산. 와, 정말 왓소리가 저절로 납니다. 요것이, 요런 것이 일 등품인가요? 요런 거? 요렇게 생긴 게? 송이로 치면 요것이 일 등품이죠? 완전히 들핀 거. 아니면 이것이 일 등품인가요? 이게 일 등인가요? 아, 굉장하다. 멋지다, 멋져. 자연산 표고버섯. 와, 끝내준다. 자, 여기 또 이동 중에 노루궁뎅이를 봤어요. 깨끗하죠? 굉장히 깨끗한 노루궁뎅이입니다. 자, 보십시오. 노루궁뎅이야, 왜 노루궁뎅이냐면 이 노루궁뎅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보들보들한 게 똑같이 생겼어요. 아, 요거는 괜찮은데요? 딸까요, 요거? 자, 자, 아, 좋다. 백숙용 노루궁뎅이 푹 가서 먹으면 아주 먹을만 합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아, 또 줄 사람이 있어요. 요것은 아주 맛있는 노루궁뎅이에요.
야, 여기 한번 보세요. 드디어 대박 표고를 찾았습니다. 와, 굉장하다, 굉장해. 어휴, 이거 보세요, 여기. 이거. 와, 좋죠? 나무에 다 달렸어요, 여기도. 밑에도 위에도 나무 뿌리 하나에 전체 다입니다. 전체 다. 야, 여기서만 따도 한 이, 삼 킬로그램 따겠는데요, 여기서만. 와, 엄청나죠? 야, 일단 제가 이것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야, 이건 엄청 큰 건데, 어우, 그래도 너무나 건조가 너무나 잘 됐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어, 어쩌면 이렇게 나무 하나에 쫙 끝까지 다 달렸어요. 끝까지 다. 대박입니다. 대박. 와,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제가 요것을 여기서 한 이, 삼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채취를 하겠습니다. 굉장하죠? 아, 깨끗하다. 아, 요것도 마른 거예요. 괜찮아요. 자연 건조가 아주 잘 됐습니다. 요거 이런 거요. 자, 요것은 제가 그냥 여기서 다듬지 않고 다듬지 않고 그냥 막 채취를 할게요. 이렇게. 또 집에 집에 가면 또 요런 거 다듬기 좋아하는 사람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것은 그냥 이렇게 꺾어서, 좀 무겁더라도 꺾어서 가져갈게요. 바로 이렇게 따서. 아차. 이렇게. 우와. 야, 이거 몇 킬로 되겠는데요? <laughs> 와, 좀 이렇게 좋아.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어디 이끼에서 이렇게 클까요? 이끼에서. 어, 요걸 한번 따볼까요? 요거. 이렇게 돌렸다니까 깨끗하게 따지는데요? 이렇게. 이거 보십시오. 돌렸다니까 깨끗해요. 자, 여기다 놓고. 이렇게.
오, 자, 아, 깨끗하다. 대박이다, 대박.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자, 여기서 이렇게 많이 떴어요. 와, 이거 삼 킬로그램 넘겠는데요? 엄청납니다. 예? 자, 이만큼. <laughs> 야, 이거 몇 군데, 이런, 이런 거 몇 군데만 만나면, 어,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금방 따겠는데요? 자, 오늘은 좀 제가 욕심을 부려서 많이 한번 따볼게요. 지구 갈 수 있는 만큼 제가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표고버섯 대박입니다. 자, 한참 만에 저기 노루궁뎅이를 봤어요 또. 근데 저것은 그렇게 상태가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시커먼 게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저거는 그냥 영상에만 담고 할게요. 아, 힘들다. 후. 휴. 자, 또 잠시 또 감상해 보셔야죠. 아휴. 처음에 표고 좀 보고 올라오면서 못 봤어요, 못 봤어. 아, 시원하다. 휴. 대단하죠? 아, 멋있다. 저쪽에 사람 소리가 나네요. 저쪽에서 사람 소리가 나요. 아, 정말 멋있죠? 후. 자, 감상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이 능선 타고 올라온 거예요. 여기 이 능선 타고 쭉 올라왔습니다. 내려갈 때는 반대로 내려갈게요. 아, 멋있죠? 아까 제가 올라오면서 저쪽에 멀리 보이는 저쪽 운해, 저것을 찍은 겁니다. 여기 단풍이 들면 아주 장관입니다, 장관. 어우, 많다, 많아. 그죠? 막 뜯어야 돼요, 막 뜯어야 돼.
어, 좋다, 좋아. 또 엄청 크네. 어, 오, 좋다. 오, 이런, 이런 거 보셨어요? 이런 표고. <laughs> 감탄만 나옵니다. 감탄만. 자, 아, 최상품. 최상품. 우. 자, 보시죠. 이 정도면 최상품이죠. 최상품. 예. 아이고. 오늘 아주 풍요롭게, 풍요롭게 아주 채취를 합니다. 풍요롭게. 자, 이렇게. 어, 여기서도 지금 한 몇 킬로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한 삼 킬로그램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보시죠, 여기. 어, 여기요. 엄청나죠? 아주 깨끗해, 깨끗해. 이야, 굉장합니다. 굉장해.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아. 뭐, 표고가 끝이 없어요. 끝이. 자, 이렇게 좋습니다. 으차. 아, 참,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너무 많네요. 너무 많아. 자, 능이가 없으니까 올해는 표고가 많네요. 표고가. 으쌰. 아, 참. 으야. 자, 여기서 금방 또 이렇게 땄어요. <laughs> 자, 표고. 이야, 정말 이쁘죠? 그리고 저 밑에도 보시죠. 저기. 와, 굉장하죠. 저기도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 소나무에도. 자, 요거 주워서 넣고 이제 저 밑으로 가볼게요. 저 위에 거 채취하고 밑으로 내려왔더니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또. 자, 보십시오. 정말 예쁘죠? 야, 어쩌면 이렇게 올해는 표고가 풍년입니다. 풍년. 저 밑에도 예쁘게. 자, 보시죠. 저기.
자자자자. 어, 엄청나다, 엄청나. 야, 이것만 다 따도 무거워서 못 가져갈 것 같아요. 무거워서. 야, 참. 이제 전부 다 있어도 두고 가야 할 판입니다. 있어도요. 아, 많다. 자, 이거는 아직 제가 더 따도 되니까 이거는 한번 따볼게요. 그냥 따서 가방에 넣겠습니다. 아이고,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돌려서 따야 잘 따져요. 와, 좋다 진짜. 아유, 아, 너무나 좋죠? 아주 건조가 잘 됐습니다. 건조가. 자, 이제 가방 큰 거 하나 갖고 왔는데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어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놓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어. 자, 이렇게 한 가방 했습니다. 한 가방. 와, 많다. 자, 이만큼이에요. 엄청 많이 했죠? 네? 가방이 이것만한 건데. 아휴. 자, 한 가방 했어요. 더 이상은 가져가지도 못해요. <laughs> 자, 엄청나겠다. 엄청. 자, 보시죠. 오늘 먹도라지가 채취해온 노루궁뎅이, 노루궁뎅이와, 야, 좋죠. 물이 좀 습이 많긴 많은데 괜찮아요. 이 정도면 아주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표고, 자, 이만큼이요. 굉장하죠? <laughs> 와, 이거 몇 킬로나 될까요? 한번 다뤄볼 걸 그랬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십 킬로그램는 훨씬 넘을 것 같아요. 십 킬로그램는. 아, 진짜 좋다.
어, 올해 표고가 풍년입니다. 풍년. 능이는 없지만 표고가 풍년이에요. 자, 오늘은 먹도라지가 이렇게 전리품을 가져왔습니다. 표고와 노루궁뎅이 잘 먹겠습니다.